할렐루야. 어떻게 식사들 맛있게 하셨습니까? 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진수성찬이었죠. 네, 먼저 이 모든 것을 준비한 손길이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길 원하고, 또 이렇게 맛있게 먹은 우리 성도들에게도 하나님께 주신 건강이 늘 함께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해 보니까 바울과 바나바는 유대인이 모여있는 회당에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회당 예배 시에 율법서를 읽고 나서 회당을 방문한 랍비들에게 그것들을 해석할 기회를 주는 것이 그들의 관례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족장들의 이야기부터 다윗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역사를 유대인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하는 것은 복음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니라 오래전 하나님의 약속한 내용이 성취된 것이다라는 것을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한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성경에서 보여준 하나님의 모습은 늘 변치 않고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죠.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도 믿지만 더불어 신실하신 하나님도 믿는다라고 말이죠. 아무리 전능하신 하나님이 신실하지 않다라면 우리는 이방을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처럼 하나님 마음에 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왜요? 변덕을 부리고 약속을 지킬지 안 지킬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자 더불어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약속한 것은 잊지 않고 반드시 실행하신 분이시기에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우리 삶 가운데 생명의 말씀이 되는 것이고 우리 인생의 길잡이가 되어주는 것이고 소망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즉 하나님의 약속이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약속한 것은 어떻게 해서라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고 또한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약속의 성취로 오신 예수님을 그들에게 소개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모든 일, 가르치신 모든 것, 그리고 죽으심과 부활이 하나님의 약속에 따른 것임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본다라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까지 이어져야 완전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부활 사건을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이 땅에 한 모든 가르치심, 모든 말이 옳다고 인정해 준 사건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라면 주님은 그저 랍비나 선생 정도에 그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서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다시 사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고 부활의 소망이 있고 구원의 감격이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오늘 바울은 시편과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제는 그 약속이 단순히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모든 사람들에게도 허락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의 순교로 예루살렘 성도들이 흩어졌죠. 그 여파 어떻게 되었습니까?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고넬료의 만남을 통해서 이방 선교의 문이 열렸고, 교회를 박해하던 바울이 바로 이방인의 사도로 쓰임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런 복음의 확장의 역사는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결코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상황이나 환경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증거하는 것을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간이다 보니 사람의 얼굴을 보고 표정을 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 낙심하기도 하고 내가 괜한 일을 하나 싶기도 할 것입니다. 특별히 축호전도를 떠나다 보면 그런 마음이 더 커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마음이 들죠. 참, 저 사람이 이렇게 완악할까? 참, 이제는 믿을만 할 법도 한데 왜 이렇게 하나님을 믿지 않을까? 안타까운 마음이 들면서 동시에 인간적인 생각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철저히 빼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인간적인 생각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면 저 사람이 복음을 듣고 돌아오겠지. 아니요, 그 생각을 하는 순간 복음을 전한 자는 더 낙심하게 됩니다.
내 노력으로, 내 힘으로 그 사람을 바꿔야겠다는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은요, 특히 신앙 안에서는요, 힘을 빼야 되는 것입니다. 주사들 다 맞아보셨죠? 주사 맞을 때 간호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때리면서 힘 빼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야 주사바늘도 잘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신앙 안에서도 내 힘을 빼야 하나님의 은혜도 잘 들어오고 말씀도 잘 들어오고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상황이나 환경 때문에 복음을 증거하다가 낙심하기도 하고 본의 아니게 복음을 증거하는 장애물이 되기도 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늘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저 복음의 씨앗을 뿌릴 뿐이고 그 씨앗을 싹 트이고 자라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우리는 늘 입에 마르도록, 입에 배도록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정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게 진리입니다. 그럴싸한 말이 아니라 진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근데 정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런 마음으로 전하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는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전했으니까, 내가 이런 말 했으니까, 우리 아는 사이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한 사람이 주님께 돌아오는 것은 누군가의 수많은 기도와 눈물과 헌신이 모아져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그 뒤에는 하나님의 개입하심과 섭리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얼마나 큰 감격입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는 구원의 감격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 그 구원의 감격이 있습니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구원의 그 큰 감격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확 휘어잡고 있으십니까? 정말 아무것도 아닌 나를 그 누군가의 수많은 기도와 헌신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자녀 삼아 주셨는데 어찌 기쁘지 않고 어찌 감격하지 않고 어찌 고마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행사를 가면 이제 행사 말미에 꼭 이런 것들을 하죠. 추첨을 해서 선물 나눠주지 않습니까? 그 작은 선물 하나에도 일희일비하면서 정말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준 그 구원의 감격에는 어느샌가 우리는 기쁨을 빼앗겨버리고 말았다는 겁니다. 감격이 없다라는 거예요. 감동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어떻습니까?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모든 것들이 당연하니 감사도 사라지죠. 원망과 불평만이 늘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도 복음을 전한 자의 얼굴에 구원의 감격이 없고 기쁨이 없으니 당신이나 믿으시오라는 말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정말 좋은 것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 소개를 할 때 어떻게 소개하십니까? 먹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 이렇게 얘기하십니까? 아니잖아요. 야, 거기 가봤는데 너무너무 좋아. 야, 꼭 한번 가봐. 야, 나하고 꼭 한번 가보자. 진짜 좋아. 분위기도 좋고 음식 맛도 좋고 너무너무 좋아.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복음을 전할 때 과연 우리 안에 그런 기쁨과 감격이 있냐라는 것이죠. 먼저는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상황을 보고 환경을 보고 사람을 봅니다. 그런데 먼저 내 자신을 바라봐야죠. 사도 바울이 그 험난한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은 그에게는 구원의 감격이 결코 사그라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뭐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특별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에게는 구원의 감격이 늘 용솟음치고 있었다는 겁니다. 나 같은 사람, 오히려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던 나 같은 사람을, 죄인 중에 괴수 같은 나 같은 사람을 구원하셔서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셨으니 얼마나 크고 감사합니까? 이 한 몸 주님께 바치는데 주님의 일을 할 수 있음이 감사하고 감격, 감사스러워, 감격스러운데 어찌 그 일을 멈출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그 상황 속에서 그렇게 했다라면 우리 역시 마찬가지 아닙니까? 내가 뭐가 대단해서 하나님께 너를 콕 뽑아서 내가 널 내 자녀 삼았다라고 말씀하신 분 있으십니까? 없지 않습니까? 복음을 전할 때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복음은 좋은 소식입니다. 나의 좋은 소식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좋은 소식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하나님을 하실 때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이 복음을 가로막더라는 것이죠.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복음으로 은혜로 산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복음에 방해가자가 된다라면 그만큼 안타까운 인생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일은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든 무슨 일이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음을 믿는다라면, 하나님께서 하심을 믿는다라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믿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기다리라는 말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 이유도 거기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내가 얼만큼 하나님을 믿고 기다릴 수 있느냐, 이것이 나의 곧 믿음의 깊이라는 것이죠.
내가 삶에 어려울 때, 환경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내가 과연 얼마나 하나님을 믿고 기다릴 수 있느냐. 이것이 곧 우리의 믿음의 깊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할 때 환경도 사람도 아무것도 보지 않았습니다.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그냥 하나님의 약속을 담대하게 선포하고 증거했을 뿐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니 바울은 구약의 말씀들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난 기적 같은 사건이 아니라 약속의 성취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야, 너희들 그 율법책 한번 봐봐. 너희들 구약 성경을 한번 쭉 봐봐. 거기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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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을 해놓지 않았느냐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너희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일 뿐만 아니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그분을 믿지 않을 수 있느냐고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에게요? 유대인들에게. 유대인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모세 율법을 달달달달 외운 사람입니다. 머리에 가득 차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고 어떤 약속을 하셨는지 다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에 분명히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했고 예수님을 약속을 성취하신 것이 드러나 있는데 왜 너희들은 믿지 못하느냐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예수의 부활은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증명합니다. 예수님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역사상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분, 그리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분은 오직 예수님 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복음에 대한 확신이, 그 구원의 감격이 너무나도 분명하고 컸기에 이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인생 모든 것을 바쳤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바로 이 복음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어야 되고 구원의 감격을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언제부턴가 내 믿음이 시들시들해지고 내 마음이 냉랭해졌다면 다시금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불러주셨던 그날, 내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울었던 그날, 내가 주님 앞에 울지 않을 수 없었던 그날, 내 인생이 송두리째 뒤바뀌었던 그날, 그날을 빨리 되찾아오시기 바랍니다. 다른 거 다 잊어버리셔도 됩니다. 통장 비밀번호, 내 나이가 몇인지 다 잊어버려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내가 주님을 만난 그날, 내가 주님의 은혜로 다시 태어났다고 내 입술로 고백했던 그날만은 절대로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날이 바로 우리 신앙의 뿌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먼저 이 복음의 은혜를 이미 누렸지 않았습니까? 이 복음의 은혜를 더 깊이 누리시고 구원의 감격을 회복함을 통해서 다시금 새로운 삶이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삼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아멘. 의롭다 함을 얻는다는 것은 의롭다고 선고를 받는다라는 뜻입니다. 즉 의롭다는 것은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니까 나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외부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내가 어떻게 해야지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외부로부터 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신학에서는 타력 종교라고 합니다. 그러나 불교나 기타 수련하는 종교는 자력 종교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 힘 스스로자, 힘력, 내 힘 스스로 노력을 해서 구원에 이를 수 있다. 이것이 바로 불교나 기타 종교들의 자력 종교이고요. 우리 기독교는 철저하게 나에게서 찾지 않습니다. 외부로부터 온, 하나님으로부터 와야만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타력 종교라고 얘기를 합니다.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은혜는 받을 자격 없는 사람에게 거저 주시는 선물이 바로 은혜 아닙니까? 당연히 받아야 할 사람에게 주신 것은 은혜가 아니죠. 내가 빚을 갚을 사람에게 빚을 갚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걸 은혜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생전 나도 알지 못한 사람이 내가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나에게 누군가 도와준다라면, 경제적이든 어떤 쪽으로 도와준다라면 나는 그 사람에게 은혜를 입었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리 역시 마찬가지 아닙니까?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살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고 내 삶 자체도 송두리째 변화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지 않았습니까? 죄 용서함을 받는 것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도 모두 예수님께 달려있다라고 오늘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모세 율법을 잘 지킴으로써 자기들이 의롭게 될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외에는 너희 스스로 의롭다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믿음으로 얻게 되는 것, 그러면서 우리는 의롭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요? 예수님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오늘 바울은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경고한 하박국 선지자의 말을 인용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던 그들은 바벨론에서 멸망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너희들도 예수님을 통해서 주어진 죄사함의 은혜를 거절함으로 멸망당하지 않도록 조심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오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이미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구약 성경을 통해 약속하셨고 때가 참에 약속대로 이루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잘 알아야, 아, 이 예수님이 구약에 약속하셨던 그 주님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절대로 편식해서는 안 됩니다. 구약 어렵고 매일 전쟁 얘기하고 싸움 얘기하니, 아, 나는 신약이 좋아. 사랑의 하나님 얼마나 좋아. 날 도와주시고. 아니요. 구약에 알지 못한다라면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반쪽짜리, 반쪽짜리 하나님을 섬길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오늘 회당에서 긴 설교를 마친 바울이 예배를 폐한 후에도 많은 사람들과 많은 대화를 나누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그 말 가운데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라는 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이것은 성도의 삶과 생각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줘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요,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삶이든 생각이든 말이든 성도에게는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은혜가 있어야 하나님께 붙들려 있죠. 은혜가 없으면 붙들려 있는 것 같다가 바람에 날아가는 연처럼 날아가 버립니다. 왜요? 은혜가 없거든요. 내가 그 은혜를 모르는데 하나님이 나를 위해, 예수님이 나를 위해 돌아가셨다고? 구원의 감격이 없는데 어떻게 그 주님을 내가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고백하고 내 시간과 물질과 그 모든 것들을 내가 그분께 맡길 수 있겠습니까? 없죠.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된 우리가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야 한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 같습니다. 바라기는 성도된 우리가 평생 하나님의 은혜 잃어버리지 마시고 은혜 가운데 살면서 또한 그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이 시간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